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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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수업 시간에 졸지 마라. 너네들이 그 꿈 이렇게 딱 조는 순간에 여러 가지 꿀팁들이 다 지나간다고. 어? 예고를 했지만 오늘은 플라이투더스카이의 환희 모창이다. 이 강에 이어서 자, 삼 강까지 모창으로 가지만 절대 너네들 루즈하지 않게끔 선생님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 너네들도 집중해서 오늘도 하나 건져갈 수 있길 바란다. 모창을 하기 위해서는 그 플라이투더스카이의 뭐 대표곡이나 또 이런 게 있어야 되겠지. 플라이투더스카이는 뭐 굉장히 명곡이 많지만 환희의 그 모창 특색이 굉장히 잘 살아나는 그 어떤 곡은 선생님이 생각할 때 어, 남자답게라는 곡이다. 너네들 또 들으면 알 거야. 그냥 한번 불러볼게. 모창은 없다. 자, 지금 매일 너를 사랑하는데 그리워하는데. 잘 부르냐? 어, 선생님 좀 부른다. 좀 부르는데 어, 야, 갑자기 노래 실력에 감탄하지 말고 어, 지금 예를 든 거야. 이 노래 너네들 알지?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자, 환희는 일단 톤, 톤을 일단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소몰이 좀 전체적으로 우우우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런 소리를 내는 방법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근데 어렸을 때, 응? 어렸을 때 친구들 말하는 거 따라 해보고 약간 이런 장난들 한 번쯤 해봤을 거야, 너희들. 만약에 나랑 장난을 친다. 선생님의 말이야. 선생님이 말이야. 오늘 공식 가져왔다고. 오늘 공식 가져왔다고. 이런 거 해봤지. 그런 느낌이야. 약간 으르르르르 선생님 공식 준비했어요. 이게 이런 느낌이야. 이거부터 시작을 해야지 너네들이 이제 소몰이 창법 시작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저음을 깔아서 자, 톤 조정부터 먼저 한다. 자, 불러볼게. 자, 하나, 둘. 매일 너를 사랑하는데. 자, 여기까지 하면 너네들이 방송에서 엄청 많이 보던 그런 환희 모창 방금도 봤지? 어, 그런 느낌이 된다. 자, 여기서 선생님 꿀팁 가져왔다. 야, 졸지 마라. 졸지 마라. 오늘 바로 시작할 때 말했잖아. 졸지 말라고. 졸지 마라. 메모하는, 어, 너 메모하고 있구나. 좋아. 넌 되겠다. 톤을 조정하고 나면 환희는 매일 너를 사랑하는데, 기본적으로 계속 약간 평탄한 이런 그 떨림이 들어가는데, 뭐 이거는 가창력이 되는 애들은 그냥 이렇게 목으로 불러서 하면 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애들은 몸을 흔들면서 해라. 매일 너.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발음을 할 때 이 한 글자가 끝날 때 어, 좀 빈틈이 있네? 어, 이 부분은 좀 긴데? 싶은 부분에 모든 발음을 으로 끝낸다. 으. 으에서 조금 많이 긴데 싶으면 으일로 끝낸다. 으일. 자, 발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 설명했으니까 선생님 바로 갈게. 자, 집중해라. 간다. 자, 하나, 둘. 매우 너를 사랑하는데 그리워하는데. 뭔 느낌인지 알겠어? 메모했어? 졸지 마 임마! 자, 느낌 알겠지? 자, 이렇게 하면 된다. 선생님, 저는 이 강 이용기 편을 들었습니다. 이용기 편 들었을 때 선생님 가창력이 안 되면 그 모창을 할 때 도입부를 연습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아. 맞는데 근데 환희를 도입부 해보니까 안 살더라. 너무 안 살아. 그래서 도입부를 할 거면 이 남자답게라는 곡에서 너희들 딱 세 글자만 하면 된다. 그 하이라이트 부분 두 번 부르고 그 다음 초 하이라이트 넘어가기 직전에 못 잊어 라는 부분이 있거든. 이 세 글자만 너희들 환희 느낌 딱 담아가지고 마스터 해버리면 너희는 그냥 그 동네 환희다. 알겠지? 자, 근데 이 세 글자를 할 때는 못 잊어 세 글자 엄청 짧기 때문에 이 떨림을 크게 안 가져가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그 바이브레이션이 잘 안 되는 애들은 이걸 차라리 연습을 해라. 어? 이거 알앤비 좀 한다라는 사람들, 아, 이거 약간 흑인 소리 내는 거 알지? 흑인 소리, 오토바이 모는 소리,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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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는 사람들은 이거 세 글자 바로 연습해. 톤 조정 먼저 하고 못 잊어 이렇게 되겠지? 거기서 이제 못에서 그 흑인 소리 내면 된다. 못 잊어. 마지막에 으로 끝나는 거 이거 잊지 말라고. 못 잊어. 이거 세 글자만 하면 너희도 환이라고. 알겠어? 뭐 이거 하라고. 알겠지? 자, 다음 수업 시간 하나 살짝 예고를 하자면 어, 한국 대표 락 가수이자 또 시나위 보컬도 했었던 김종서 씨 모창을 선생님이 준비를 해올 거다. 어, 잠깐 선생님, 김종서 씨 굉장히 음역대가 높은데 아 이거 과연 저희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 왜냐? 쌤한테 공식이 있거든. 야, 근데 오늘 솔직히 수업 어땠냐? 오늘 좀 괜찮지 않았냐? 하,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괜찮은 그런 그 수업 구성이었다. 어, 어땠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뭘?
솔직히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못할 것 같아?
예.
너 하지마 그럼. 하지마. 씨, 뭐 하려는 자세부터 돼 있어야지. 씨.